오늘 뭐 출근하면서 보니까 날이 좀 쌀쌀해졌습니다. 우리 기자 여러분들도 환절기에 건강 잘 챙기십시오. 어제 오후에는 기시다 총리하고 북한 탄도미사일 관련해서 저 좀 통화를 좀 나눴고요. 어, 하여튼 이 북한의 이 핵도발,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는 한미일 삼국의 긴밀한 그 안보 협력 체제를 구축해서 아주 굳건하게 대응해 나가는, 나가기로 하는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기시다 총리가 의회에서 다양한 국제 현안에 대해서 함께 협력해야 될 파트너라고 발언을 한 것과 관련해서도 같은 내용의 그 생각을 서로 공유를 하고 그 한일 관계가 좀 빠른 시일 내에 과거와 같이 좋았던 시절로 되돌아가서 기업과 국민들의 교류가 원활해지면 양국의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것에 대해서도 생각을 같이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그 민생 경제 비상대책회의 관계 장관들과 그 여러 가지 다양한 리스크 점검을 하기로 했습니다. 조금 있다가부터 시작될 것인데, 얼마 전에 이제 거시 상황 점검 회의를 했고, 그래서 기업의 그 재무 기획을 담당하는 분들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들었고, 오늘은 관계 부처들이 이런 경제의 불안정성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책을 수립해서 대응해 나가는지 조목조목 좀 점검을 해볼 생각입니다. 네.
그간 여당 내분에 마음고생이 좀 심하셨는데 정진석 비대위가 어쨌든 뭐 정당성 인정받게 됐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소감이 궁금하고요. 대선 활동 같이 하셨던 이준석 전 대표가 추가 징계 받았는데 대해서도 어떤 소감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글쎄 뭐 다른 질문을 좀 해주시죠. 제가 그런 당무 그 사항에 대해서는 답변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? 네.
대통령님, 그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한다면 대응 방안으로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파기도 고려하시나요?
네. 어, 하여튼 이 안보 북핵 대응을 해나가는 그 안보 협력 삼 개국이 외교부 또 안보실 이런 다양한 채널들을 가동을 해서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을 아주 그 차근차근 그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 미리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.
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여가부 폐지 같은 경우는 이제 국회에서 야당의 협조가 필요한데요. 통과 가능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?
그래서 그 국회 상황에 대해서 제가 뭐 예측하는 것은 뭐 쉬운 일은 아닌데, 여가부 폐지라고 하는 것은 여성, 그 다음에 가족, 또 아동, 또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보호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, 이 소위 말해서 어떤 그 권력남용에 의한 이런 그 성비위 문제에 대해서도 피해 호소인이라고 하는 그런 시각에서 완전히 탈피하자. 그리고 여성에 대한 보호를 더 강화할 것입니다. 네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